처음에 왔을 때 저희 교회에 있는 CCC 애들을 빼가려고 온 줄 몰랐어요. 처음에 제가 월요일날 월요일 저녁 모임에 다 돌아가면서 한마디씩 하는데 김 집사님이 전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오늘 두 번째 듣는 얘기구나. 그때 왔을 때 우리 CC 애들 빼가려고 잘 보고 그렇게 왔다는 얘기 제가 충격을 먹었어요. 아, 사람이 외모로 판단하면 안 되는구나. 저렇게 순수하게 생긴 사람이 저렇게 나쁜 마음을 먹을 수 있구나. 그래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마이크 소리가 잘 안 좋아서 잘 못 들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열 몇 명이 다 얘기를 했는데 김 집사님 얘기만 마음의 감동이, 주일날 간증을 시켜야 되겠다는 마음이 여러 사람 가운데 딱 한 명이 마음에 들어서 그래서 주님한테 물어보고 주님께서 간증을 하도록 하라 해서 이렇게 해서 말씀을 간증을 하도록 했습니다. 한 사람의 삶에 개입하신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김 집사님의 삶에 개입하셔서 어떻게 이끌어 오시는가. 삶의 주인이 마치 김 집사님 같지만 사실은 보이지 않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인이 되셔서 여기까지 이끌어 오신 줄로 믿습니다. 때마다 필요한 예언의 말씀을 주시고 저는 기도해줬고 예언했던 걸 다 잊어버렸지만 기억도 안 나지만 저렇게 말하는 걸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내 감정대로 사는 것 같지만 사실은 뒤돌아보면 하나님께 헌신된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관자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관자심. 오늘 말씀도 사도 바울의 말씀을 전하는 내용이죠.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사람들한테 뭘 말하느냐? 17절부터 사도 바울의 설교입니다. 23절까지 그 이후에도 계속 있는데 사도 바울이 하는 설교의 핵심의 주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 오셨다라는 거예요. 17절에 이스라엘 백성에 하나님이 우리 백성을 택하시고 하나님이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하나님이 광야에서 40년간 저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하나님께서 일곱 족속을 멸하시고 땅을 기업으로 주시고 하나님이 사무엘 선지자를 사사로 주시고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두시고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 사람들 눈에 보이는 것은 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한 것이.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의 역사의 그 뒤에서 역사를 이끌어 오신 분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첫 번째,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 사람 저 사람, 이 대통령 저 대통령, 이 장관 저 장관, 이 지도자 저 지도자, 많은 사람의 역사라는 무대에 왔다가 사라지고 왔다가 사라지고 왔다가 사라지고 지금 새로운 또 다른 대통령이 역사의 무대에 올라오려고 하지만, 그러나 이스라엘과 가장 비슷한 나라는 대한민국이더라. 이스라엘 백성이 성민이라면 그 다음에 성민 다음으로 전 세계 수많은 나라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다음으로 선택한 나라는 이스라엘 가장 비슷한 대한민국이라는 거예요. 틀림이 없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수많은 나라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들어 쓰신다는 겁니다. 수많은 예언 사역자들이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이 나라는 또 마지막 때 주의 오심을 위해서 준비시키고 쓰임받을 나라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역사를 보세요. 수많은 열왕기 상하를 보면은 수많은 왕들이 있잖아. 선한 왕이 많아요? 악한 왕이 많아요? 절대적으로 악한 왕이 많아. 악한 왕이 왜 많아요? 왜 많아? 악한 왕이. 간단해요. 이 세상의 임금이 누구예요? 마귀예요, 마귀. 마귀가 자기의 사람을 세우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뭐 하려고? 예수님이 태어나지 못하게 하려고. 마귀의 수많은 계획이. 왜? 악한 왕이 세워서 우상을 숭배하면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계시지 않고 그들을 징배하시고 징벌하시고, 그렇게 해서 계속 죄를 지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포기하게 만들려고. 그래서 악한 왕들을 세워. 그래서 선한 왕은 가뭄에 콩나듯이 세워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태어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나라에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에 수많은 대통령들이 있었어요. 선한 대통령이 많았어요? 악한 대통령이 많았어요? 악한 대통령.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대통령이 많았어요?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악한 왕들이 이스라엘에 세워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씨앗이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일했다라는 거예요. 믿음을 가진 사람을 통해서. 아무리 세상에 악한 대통령이 많아도 하나님은 믿음을 가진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세상이 좋아지려면 선한 왕이 많아야 돼요. 그런데 악한 왕이 많아졌다는 얘기는 세상은 좋아지지 않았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일하셨어요. 예수님이 태어나도록. 마찬가지예요. 나중에 이 세상이 좋아질 것 같으면 선한 대통령, 각 나라에서 선한 대통령이 세워져야 돼. 그러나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선한 대통령이 세워지는 것은 거의 없다. 대부분 다 악한 대통령이 세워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의 계획은 틀림이 없다. 하나님의 계획도 역사는 끌어가게 되어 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선한 대통령이 세워지면 좋겠지만 선한 대통령이 안 세워진다 할지라도 나는 믿음 가운데 바로 서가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대와 다르게 악한 대통령이 세워질 수도 있어, 앞으로도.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의 계획, 스케줄을 변경시키지는 못할 것이다. 조금 delay는 될 수도 있을런지 몰라. 조금 계획은 다른 계획으로 갈런지 몰라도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세우신 왕들이 있는데 그 왕들이 전부 다 끝까지 좋았던 왕들은 아니에요. 대표적으로 다윗 왕과 사울 왕이 있어요. 하나님 왕을 세우셨는데 다윗 왕 세우셨죠. 오늘 22절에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다윗을 만나니까 하나님 맞는 사람이래. 여러분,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다윗 딱 한 사람밖에 없어요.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을 찾기가 어려워. 이스라엘 안에서도. 그러니까 오늘날 시대에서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을 찾기가 어려워요. 나름대로 이스라엘 사람 다 자기 다 선민이라고 그래. 선민이라고. 오늘날 수많은 사람이 나름대로 자기가 믿는다고 말을 해. 그러나 다윗처럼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은 거의 찾아보기가 어려워요.
다윗 왕은 택함 받을 때도 성령으로 시작했지만 죽을 때도 그는 성령으로 죽었어요. 그러나 사울왕 보세요. 택함 받을 때는 성령으로 사무엘의 예언을 통해서 왕으로 세워졌지만 죽을 때는 그는 심지어 점치는 무당까지 찾아가서 전쟁터에서 비참하게 죽었어요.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라고 해서 끝까지 선하게 성령으로 끝난다는 보장이 없어요. 하나님이 세우셨는데 왜 그러냐? 하나님이 세우신 것은 맞아. 그러나 가다가 사람은 얼마든지 변질될 수 있다. 마귀의 유혹과 역사 때문에. 마찬가지. 하나님이 우리를 다 구원하실 때는 다 선한 마음으로 선한 것을 보시고 그랬어요. 그러나 모두가 끝까지 성령으로 인생을 끝나는 게 아니더라. 하나님의 목사들을 세울 때는 다 성령으로 세우세요. 부름받았으니까 신학교 와봐요. 그러나 죽을 때도 성령으로 마지막 마치고 죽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라고 누가 보장을 할 수 있어요? 죽을 때는 마귀적으로 죽는 목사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하나님의 선택했다는 것 자체가 책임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택함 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지만 내가 그 믿음 안에 끝까지 거하는 것은 내 자신의 책임이지 하나님의 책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택함을 받아서 구원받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책임진다는 것은 아니야. 내가 어떻게 하기 나름이다. 다윗처럼 성령으로 끝날 수 있지만 사울처럼 마귀적으로 우리의 인생이 끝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도 바울처럼 선자는 늘 넘어질까 두려워하면서 자신을 돌아보면서 경건하게 자기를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해서 이루었어요. 그러나 완전히 선한 왕은 없습니다. 알다시피 다윗은 살인죄와 간음죄를 지었어요. 이것 때문에 그의 가정의 위기가 왔고 국가의 위기까지 왔어. 아들이 반역을 일으키기도. 완전히 선한 왕은 없어요. 인간은 본질이 연약하고 죄인이기 때문에 완전함이란 없어요. 하나님께 택함받은 솔로몬 왕 수많은 지혜를 받았지만 그도 끝날에는 수많은 우상을 숭배하고 죽었어요. 완전한 선한 왕이 없다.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사람들, 목회자라 할지라도 완전히 선한 목회자는 없어요. 선한 말씀만 전했고 선한 행동만 행한 목사는 한 명도 없어요. 이게 인간의 한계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을 우상화해서는 안 돼. 대리만족하려고 해서도 안 돼. 저 사람을 통해서.
그래서 대통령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완벽해서 세우는 대통령은 한 명도 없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서 세웠다 할지라도 그가 나중에 변질되어서 얼마든지 변질되어서 사울왕처럼 마귀적으로 끝날 수도 있어. 그러므로 사람을 우상화해서도 안 된다. 대통령은 우상화해서도 안 돼. 저 사람의 대통령은 이 나라의 민족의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겠지? 착각이야, 착각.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과연 악한 왕도 세우실까요? 선하신 하나님이 선한 왕만 세울까요? 악한 왕도 세울까요? 선하신 하나님이 왜 악한 왕을 세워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은 선하신데 왜 악한 왕을 세워요? 열왕기상 19장 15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이렇게 15장 16절 보면 이렇게 말을 해요. 열왕기상 19장 15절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길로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라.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라. 여러분, 아람 나라는 이스라엘 선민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왕만 세우는 분이 아니고 이방인의 왕도 세우시기도 하고 폐하시기도 하시거든요. 그런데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을 세우게 했대. 그래서 열왕기하 8장 13절 이하에 보면 그 얘기가 나와. 하사엘이 이르되 당신의 개같은 종이 무엇이기에 이런 큰 일을 행하오리이까 하더라. 엘리사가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네가 아람 왕이 될 것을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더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가서 그의 주인에게 이르니 왕이 그에게 묻되 엘리사가 내게 무슨 말을 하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가 내게 이르기를 왕이 반드시 살아나시리라 하더라. 그 이튿날에 하사엘의 이불을 물에 적시어 왕의 얼굴을 덮음에 왕이 죽은지라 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그의 제자가 되게 하고 그 뒷일을 잇게 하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서 아람 왕이 되게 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엘리사가 이제 하사엘이 가서 아람 왕의 기름을 부었어요. 그래갖고 그가 아람 왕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러면 이 아람 왕 하사엘이 어떤 일을 했느냐? 열왕기하 13장 1절로 4절 보면 알아요.
열왕기하 13장 4절, 13장 4절 보니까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함으로, 이스라엘 학대함으로. 3절, 여기서 말하는 아람 왕은 하사엘이에요. 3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노하사 늘 아람 왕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이스라엘 넘기셨어요. 그러니까 아람 왕, 이 하사엘이 아람 왕이 되어서 한 일이 뭐예요? 이스라엘 학대한 일이야. 그럼 하사엘이 선한 왕이야, 악한 왕이야?
악한 왕.
악한 왕. 하나님은 왜 악한 왕을 세우세요? 1절, 2절 보니까, 2절 보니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1절에 보니까 유다왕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의 제23년에 예후의 아들 여호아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었어요. 여호아스가. 근데 여호아스가 뭐냐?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 거기서 떠나지 아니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는 우상 숭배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여호아스가 이스라엘 왕이 되었어요. 그래갖고 그가 한 일이 우상을 섬긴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람 왕 하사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학대하게 하는 거야. 학대하게. 하나님께서 하사엘을 아람 왕으로 세우신 목적이 뭐냐? 이스라엘을 학대하게 하시려고. 뭐 때문에? 이스라엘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기 때문에. 하사엘이 왕이 된 것만 보면은 그 자체가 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악한 왕이 세워졌기 때문에. 그러나 이 하사엘은 하나님의 공의의 도구가 되었다. 하나님의 공의의 도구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중심은 아람에게 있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중심은 하사엘에 있는 게 아니고 이스라엘에게 있어요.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범죄하니까 하사엘을 하나님의 공의의 도구로 쓰셔서 이스라엘을 회개시키려고, 이스라엘을 학대하게 하사 회개시켜주려고. 할렐루야. 하나님이 악한 왕을 세우신 하나님. 그 다음에 열왕기상 19장 아까 16절 보면 또 말을 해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너는 님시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라. 이번에는 이스라엘 왕을 예후로 세웠어요. 이스라엘. 하나님의 선택해서 세우라고 했어요. 예후가 이스라엘 왕으로 했어요. 그 님시 아들 예후라고 했는데 성경은 좀 약간 번역에 오류가 생겼어요. 예후는 님시의 아들이 아니고 님시의 손자예요. 열왕기하 9장 2절에 보면 1절 2절에 보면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 님시의 아들이 여호사밧이고 여호사밧의 아들이 예후예요. 예, 예후는 님시의 아들이 아니고 손자예요. 근데 열왕기상 19장 16절은 님시의 아들이라고 그랬어요. 여기서 아들이라는 히브리 원어는 벤이에요. 벤. 벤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 아들이란 말도 있고 자손이란 말도 있어요. 그러니까 벤을 아들로 해석을 해보면 님시의 손자가 되는 것이고 자손으로 하면 님시의 자손, 그러니까 손자가 되는 거죠. 성경상의 해석의 오류예요. 어쨌든 간에 예후를 왕으로 세웠어요. 하나님 왕으로 세웠으면은 그러면 선한 왕이 선하기 때문에 왕으로 세웠을 거 아니에요? 열왕기하 9장 3절에 보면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라. 그래서 이제 엘리사의 선지자의 엘리사 선지자의 제자가 가서 예후에게 기름을 왕으로 기름을 붓습니다. 그냥 왕이 되었어요, 나중에. 그래서 한 일이 뭐냐? 열왕기하 10장 28절. 열왕기하 10장 28절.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멸하였어요. 예후가 왕이 되어서 한 일이 뭐냐? 이스라엘 안에 있는 바알 우상을 다 멸해버렸어요. 그러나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했다. 바알을 멸했는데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는 이것은 폐하지 않았어. 멸하지 않았어. 하나님이 세우셨으니까 완벽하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 좋은데 사람 자체가 인간은 악하다, 죄인이다, 완전하지 않다. 바알은 멸하였으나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는 남겨둬버렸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기 가서 또 우상숭배를 하는 거예요. 30절에 그래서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4대를 지내리라 하시니라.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이 범죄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우리가 티끌만한 죄까지도 제거하라는 이유가 그거예요. 큰 죄는 회개했는데 작은 죄를 놔두면 그 작은 죄를 타고 마귀는 다시 또 큰 죄를 짓게 만들어요. 예후는 큰 바알은 멸했어요. 그러나 그것에 비해서 작은 베델과 단, 바알은 이스라엘 전역에 있는 우상이에요. 그러나 금송아지는 베델과 단에 있어. 아주 작은 거라고 할 수 있어. 그러나 그것을 놔뒀어. 그럼 거기서부터 또다시 우상숭배가 또 자라기 시작하는 거예요. 티끌만한 죄라도 우리가 회개하고 뿌리 뽑아버려야 되는 이유는 그걸 통해서 또 죄가 기생하지 않도록, 그걸 타고 또 더러운 영이 내 안에 자리 잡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이 악한 왕을 세우기도 하는데 그것은 이스라엘을 범죄했을 때 공의로 그들을 징계하기 위함이에요. 선한 왕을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완전히 선하지도 않아요. 완전히 선한 다윗이라 할지라도 그는 여전히 살인죄, 간음죄를 진 연약한 사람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세우시는 대통령이 때로는 하나님께서 악한 대통령을 세울 수도 있어요. 이유가 뭐냐? 성도들을 깨우려고, 성도들 정신 차리라고. 왜? 우리가 이스라엘 나라만큼 중요한, 이스라엘 나라는 결국은 마지막 대환란 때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올 나라지만 그 전에 우리나라는 쓰임받을 나라이기 때문에 주 오심을 깨워 준비케 하는 사명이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서 때로는 우리나라에 악한 왕을 악한 대통령을 줄 수도 있다. 때로는 선한 대통령을 세울 수도 있는데 그 선한 대통령이 완전히 선하다고는 아무도 말을 못한다. 왜? 인간 자체가 악하기 때문이다. 인간이 그래서 연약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과연 6월 3일에 어떤 대통령을 세우시는지 우리는 알지 못해요. 왜 그 대통령을 또 세울지는 우리는 알지 못해요. 지난번에 대통령 선거 때 세 가지를 제가 주님이 주셔서 말씀을 예언을 했다고 그랬어요. 하나는 반드시 정권이 교체돼야 된다. 되어야 된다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야권이 단일화가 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윤 대통령이 대통령 되면 안 돼. 다 당위성을 가지고 말했어요. 그런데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두 가지는 이루어져서 맞았어. 정권이 민주당에서 한나라당으로 넘어왔어. 국민의힘으로 넘어왔어. 대통령 야권의 이준석과 윤 대통령이 단일화가 되었어. 그런데 마지막 하나 윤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면 안 된다고 했는데 되어버렸어. 그러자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을 해요. 박 목사님이 부분적으로는 맞았는데 부분적으로 틀렸구나.
두 가지는 맞았는데 하나는 틀렸다 이 말이죠. 그러나 틀렸다는 그 말이 옳다라는 것 되기까지 2년 6개월이 걸렸어요. 왜 하나님이 윤 대통령이 대통령이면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이 2년 6개월 뒤에 그가 비상계엄 선포를 통해서, 그리고 결국 그 자리에서 쫓겨남을 통해서 2년 6개월 뒤가 지나고 나서 그것이 옳다라는 것이 증명입니다. 윤 대통령 비상계엄을 통해서 몇 가지 제가 주님 말씀했다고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다 수많은 사람이 탄핵 안 된다는 걸 탄핵은 된다고 했어요. 된다라고 했어요. 선언해버렸어요. 되어야 된다고 저는 말 안 했어요. 된다라고 단정적으로 말했어요. 되었어요. 두 번째, 한 씨가 대통령이 되어야 한다라고 당위성을 말했어요. 그런데 지금 대통령 후보로 나온 사람 가운데 한 씨는 없어. 또 말을 해요. 박 목사님이 일부러 맞았는데 부분적 또 틀렸구나. 글쎄요. 저는 틀렸다고 안 봅니다. 왜? 윤 대통령이 탄핵된다고 할 때 바로 이어서 말씀했기 때문에 어둠의 틈타서 다른 면에 들어왔으면 인터벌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 말씀한 그 바로 뒤이어서 이를 말씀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또 지켜봐야 돼. 왜 한씨성을 가진 사람의 대통령이 되어야만 되는가? 그러면 누군가가 지금 대통령이 되어도 하나님 보실 때는 하나님에게 합당하지 않은 사람이야. 그러면 다시 또 바꿔질 것이다. 언젠가. 그 이유는 언제 어떻게 무엇 때문에 바꿔지느냐는 시간이 지나봐야 한다. 제가 하나님이 아닌 이상 저는 몰라요. 저는 주님이 주신 말씀 그대로만 전했을 뿐이야. 그러면 또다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옳다라는 것이 증명이 되려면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저는 몰라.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시간이 지나더라도 다시 원자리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특별히 하나님께서 서사라 목사를 통해서 주신 예언이 뭐냐? 남북전쟁이 일어난다. 일어나는데 마지막 미군이 북한을 쳐부순다. 그리고 이제 통일이 된다. 북한이 우리가 통일되어서 북한에 가서 공산주의로 통일되는 게 아니라 민주주의로 통일되어서 북한에 가서 복음을 전한다 라고 주님께서 천국에서 여러 번 말씀하셨다고 그랬어요.
아멘.
저는 그 말씀 믿습니다.
아멘.
누가 대통령 된다 할지라도 주님이 주신 그 예언은 틀림이 없어요. 변하지 않아요. 이미 단정적으로 말씀했기 때문에. 다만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 좀 돌아갈 수도 있지 않다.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분명한 것은 이 사회를 보지 말고 사람을 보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될 것이고 반드시 역사의 주관자이신 주님께서 북한을 통일시켜서 북한에 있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 영혼을 구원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역사의 주관자신 주님께서 하실 일이에요. 어느 누가 흐트러 놓는다 할지라도 잠시 흐트릴 뿐이지 하나님의 계획 자체를 폐할 수는 없는 것이다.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으로 주님의 하실 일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통일시키고 북한의 영혼들을 복음화시키고 그래서 통일시대를 열어갈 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 주님께서 대선이